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월간 토스훈련소 조앤박입니다. 자, 드디어 팔월호인데요. 날씨도 덥고 아 정말 점점 힘이 쭉쭉 떨어지고 있는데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순발력을 살려주는 사진 묘사 훈련에 좀 전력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우리 갤러리에서 준비한 사진은 굉장히 디테일이 돋보이는 사진인데요. 이렇게 사람이 조금 사람 쪽으로 이렇게 확 들어와 있는 사진들이 좀 나올 때는 어쩔 수 없이 디테일 묘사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 경우에 여러분들이 얼마큼 디테일을 많이 잡아줄 수 있는지 오늘 좀 확인해 보시면서, 자, 오늘의 사진 속에서 미션 하나 드리겠습니다. 사람 두 명 나오는데요. 그 두 명의 사람에게 각각 어떤 직업을 붙여주면 좋을지 그거 한번 찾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왼쪽에 한 명, 오른쪽에 한 명 나옵니다. 자, 그럼 삼십 초 준비하시는 시간 먼저 드리도록 할게요. 빠르게 시작해보죠. 카운트다운부터 들어갑니다. three, two, one. Begin preparing now. 네. 자, 잘 풀어보셨나요? 자, 여러분. 여기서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꾸밀 게 너무 많은 사진들은 어차피 다 가져갈 수는 없어요. 그쵸? 여러분들이 얼마큼 가져갈 거냐 이걸 정리를 하셔야 될 건데, 선생님 전 말이 좀 빨라요 하시는 분들은 한 일곱 문장 정도 준비를 하시면 되겠고, 아 저는 정말 아무리 빨리 하려고 해도 당최 말이 너무 느려서 하시는 분들은 한 여섯 개 문장 정도까지는 들어오셔야 되는데, 자, 그럼 같이 우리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살짝 기억을 도모를 해보자고요. 자, 우선 첫 번째, 여기 어디였습니까? 네, 기억나시나요? 네, 여기는 베이커리인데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 베이커리가 생각이 나주면 좋은데 만약 베이커리가 생각이 안 났다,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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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지 마시고 잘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카페 같은 곳으로만 생각을 하실 수 있어도 카페 마시는 곳에서 보통 먹는 것들도 같이 팔거든요. 그럼 빵이나 뭐 쿠키나 아까 그 pastries 같은 것들 아마 보셨을 건데 그런 것들 같이 팔 수 있으니까 This is a picture of a cafe로 들어가셔도 크게 나쁘진 않아요. 아, 쌤, 카페도 생각 안 나요. 가능성 없어요. 레스토랑 괜찮아요. 그것도 안 된다. 그러면 This is a picture taken indoors로 그냥 빠르게 치고 그냥 빨리빨리 세밀 묘사로 들어가 주시는 것에 승부를 거셔야 되겠습니다. 어떡하지 모르지? 어떻게 하실 시간은 없다는 거. 빨리빨리 정신을 집중하시라는 거. 자, 그 다음 첫 주연급부터 들어가는데 여러분 주연급 혹시 찾으셨나요?
아까 딱 있었죠. 왼쪽 오른쪽에. 누구부터 출발해 주시면 좋을까요? 음, 저라면 손님부터 시작했을 거예요. 제가 아까 미션 드렸습니다. 왼쪽에 있는 사람은 a customer. 이쪽이니까 여러분들한테 오른쪽인가요? 오케이. 이쪽에 오른쪽에 있었던 사람이 a customer. 그 다음 왼쪽에 있었던 이렇게 이렇게 쳐다보고 있었던 머리에 그 헤어밴드 하고 있었던 사람을 우리가 그냥 staff도 괜찮지만 사실 점원이라는 정확한 명칭 a sales clerk 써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a woman보다 좋은 단어 찾아달라 아까 그렇게 미션을 드렸던 겁니다. A woman 나쁘진 않지만 이왕이면 단어 시험이니까 우리는 a customer 가고 이쪽은 a sales clerk 하고 그렇게 딱 쳐주면서 벌써 first impression 좋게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 자, 그래서 우측의 여자부터 손님 우선 하나 가져갔죠. 그 다음에 자, 이거 청자켓, 여러분 청자켓 뭐예요? 하고 제가 three, two, one, go! 이렇게 하면 대부분 이렇게 말해요. Jean jacket 이런 사람이 있거든요. Jean은 뭡니까? 여기 밑에 입는 거. Jean jacket은요, 마치 청바지를 뜯어다가 자켓을 만든 것 같은 그런 희한한 느낌입니다. 여러분 데님 재킷이라고 해야죠. 그렇죠? 그래서 순간 아 이러시는 분들이 있으셨을 거라 생각을 하면서 그냥 여러분 옷도리 걸치는 거 앞으로는 그냥 다 자켓으로 통일하세요. 오케이? Wearing a jacket. 그런데 데님이니까 wearing a denim jacket 하면 더 좋겠어요. 그 다음에 이 머리에 선글라스, Oops, 머리에 선글라스 올리는 거 <laughs> 어디서 많이 본 광경이지만 할 수 있으면 해주시면 좋겠고 못하겠으면 하지 않아도 상관은 없습니다. Wearing her sunglasses on her head, top of her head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못하겠으면 그냥 버리고. 서 있는 거. 항상 주연급은 몸 하는 동작 잊지 말고 해달라 말씀드렸어요. 우리는 끽해봐야 세 개밖에 없다는 거. Sitting, standing, walking. 이게 최고로 많이 하는 동작이니 이 정도는 해주실 수가 있겠고. 자, 그다음 현금을 내고 있는 거. 자, 현금을 주다, 내다, 현금으로 계산하다라는 거 하나 암기하시면 좋겠어요. Paying. 우린 지금 ing 꼴로 배우고 있으니까 paying by cash. 어렵지 않죠? 만약에 손에 credit card가 들려있어요. 그러면 paying by credit card. 관사는 없습니다. 그냥 by 명사로 바로 친다라는 거. 그것만 정리. 자, 그 다음에 빵 하기 전에 그냥 사람부터 한 번 더 넘길게요. In front of her 앞으로 넘어간 다음에 여자, 점원, a sales clerk 들어가죠. 그리고 간편하게 wearing a uniform으로 딱 칠 수도 있어요. 사실은. 근데 여자가 이렇게 막 뭘 많이 붙이고 있었어요. 얼굴은 안경, 머리는 헤어밴드, 헤드밴드, 헤드밴드? 헤어밴드 아닌가요? 헤어밴드, 응, 이거 헤어밴드라고 고치자. 그죠? 헤드밴드가 아니죠. 해, 해, 어, <laughs> band, hairband. 그리고 안경. Hairband는 한 개니까요. With a hairband 하시고요. 그 다음 안경은 두 개니까요. 그 알이 두 개니까. With glasses. 이런 식으로 둘 다 맞춰주면 좋겠고 뭐 안 되면 버리고 하나. 잘 되는 걸 꼭 정리하세요. 토스 파트 이에서는 여러분 수일치가 생명인 건 알고 계시죠? 그래서 수일치 꼭 해주고. 자, 그 다음에 앞치마가 apron인데요. apron의 나쁜 점이 있습니다. 바로 an apron이라고 해야 된다는 거. 어, an 때문에 우리는 늘 발목 잡히잖아요. 쌤, 가망이 없어요. 하시는 분들은 wearing a, 여기 색깔이 좀 어두웠어요. Wearing a dark colored apron이라고 그냥 a로 가시던지 아니면 apron을 그냥 빼버리던지. 오케이? 여러분들한테 다 choice가 있습니다. It's totally up to you. 근데 이거를 어떤 걸 선택을 하고 어떤 걸 뺄 거냐. 그냥 그것만 캐치를 하시는 거죠. 자, 그 다음 돈을 받는 중, 그죠? Take the, the card, take the cash 하시면 되겠지만 아니면 고객을 응대하다라는 dealing with the customers. 어, 여기는 한 명이었으니까 dealing with the customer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전경에, oops, 여기 헤어가 좀 지워 있으면 잘 보이시겠지만 여기 제가 지금 pastry라고 적어놨어요. 전경이 앞쪽이거든요. 그림의 앞쪽에 빵들이 되게 많았겠죠. 제가 이 사진을 이거 제 동생이 찍어다가 <laughs> 저한테 보여, 보내줘가지고 제가 지금 쓴 사진인데 어, 자기가 좋아하는 빵집에 가가지고 찍었답니다. 그 사람들이 막 하고 있는데 어 이거 토익스러운 사진이야 이러면서 바로 찍었대요. 그래서 제가 음 잘했어 이렇게 해가지고 받았는데 아, 이 빵집에 가면은 그렇게 맛이 좋아서 빵을 한 열댓 개씩 산대요. 되게 맛있어 보이는 빵들이 많았죠. 빵은 여러분 breads라고 안 쓰는 건 아마 어렸을 때 배우셔서 아실 텐데 나도 모르게 breads라고 나가도 크게 틀리지는 않습니다. 사실은 문법적으로는 틀려요. 근데 이제 우리가 많이 쓰다 보면 왜 언어는 변화하잖아요. 그래서 원래는 a lot of bread, different types of bread가 맞는데 breads라고 가셨으면 이왕이면 bread라고 고치면 좋겠고 너무 많이 넘어와 버렸으면 그것 때문에 뒤를 망치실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정확한 법칙은 아니에요. 원래는 없어야 맞아요. S는. 하지만 쓸 수 있고 그다음 pastries는 뒤에 복수급수로 쓰죠. 그래서 pastry가 뭐냐 하면 왜 빵 반죽을 얇게 해가지고 왜 puff pastry라고 그래서 왜 크로아상 같이 구우면 이렇게 막 부풀어 올라와가면서 막 몇 겹씩 많아지는 거 그걸 pastries라고 하죠. 그래서 그런 것들. 쌤, 그런 거 저 가망 없어요. 남자라서 아무 관심 없거든요. 하시는 분들은 디저트 어떨까요? 디저트가 보인다 이런 것도 괜찮아요. 여러분, 이 아니면 잇몸 꼭 기억하세요.
자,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다라고 정리하시고, 자, 그 다음에 특이 사물은 뭐였냐면 제 눈에요. 컵이 착착착착착 쌓여진 게 보이더라고요. 그거 한마디 해주실 수 있으면 좋았겠습니다. 컵은요, 그냥 cups 쓰셔도 되겠고, 종이라는 재질이 내 눈에 보였어. 난 눈이 굉장히 좋으므로 paper cups라고 써줄 수 있겠다 하시는 분들은 that's even better. 괜찮겠죠? Paper cups. 그리고 쌓여졌으니까 stacked라고 우리가 옛날에 배웠으나 절대 입 밖으로 나오지 않았던 바로 그 <laughs> 어, 상태를 표현하는 stacked, 쌓여진 이라는 표현을 같이 첨부를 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후방 쪽 사물은요, 뒤에 직원이 하나 있었습니다. 또 다른 직원이기 때문에 another clerk이라고 하시면 좋겠지만 사실 할 수 있는 여력이 있을지 없을지는 그건 시간이 가봐야 알 수 있는 문제이므로 할 수 있으면 하고 못하겠으면 말자라는 컨셉으로 우선 건져만 놓자고요. 그 다음 그래서 another clerk is working hard in the back 이런 식으로 하는 거 정도가 어렵진 않단 말이죠. 그 다음에 자, 후방 사물 중에서요, 여러분, 커피 machine, 제가 이거를 따로 적어놓은 이유가요. 사람들은 커피 machine과 copy machine 사이에서 굉장히 혼돈을 일으킵니다. 그죠? Copy 하면 징 인쇄되는 거가 copy. 요거 호로록 요거는 coffee. Copy, coffee. Totally different style. 그래서 이거는 조금 발음 연습 좀 하세요. 토익에서는 늘 좀 어려운 아이니까. 그래서 커피 머신 보이는 거 그거 하나 빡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뒤쪽 상단 쪽에 혹시 커피 봉투들 좀 찾으셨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커피 봉투, 그 다음에 우리 지난 칠월 달 그리고 그 전에도 제가 몇 번 알려드렸지만 내부에 사물이 있으면 제가 indoor plant라고 쓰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었거든요. 쌤, 모르겠는데요. 전달호를 보세요. 거기 나옵니다. 자, 그래서 indoor, indoor plant를 쓰시거나 그 위에 또 전등 같은 게 보이는데 아, 전등이 뭐더라? 자, light라는 그렇게 쉬운 단어가 있는데 또 그렇게 생각이 안 나요, 또. 그래서 이런 것들을 빨리 단어 시험이니까 토익 스피킹은 빨리빨리 이따 뭐 써야지 하고 정리를 해 두시고 마무리는 자, 여기 마무리는 어떤 느낌이다. 뭐 약간 뭐 뭐 가고 싶다, 맛있어 보인다 이런 거 하시면 되겠고 쌤, 저 이거 다 못하겠어요 하시면 솔직히 이거 세 개 중에 하나만 택일하셔서 넣으셔도 상관없어요. 왜냐면 너무나 많았기 때문에 이쪽 뒤쪽 후방 쪽에 있는 물건들은 그냥 한 sentence만 택일해서 넣으셔도 무방하다라는 거. 오케이? 느낌은 가보고 싶다 혹은 뭐 바빠 보인다, 좋아 보인다, 빵들이 맛있어 보인다 등등으로 아, 간단하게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됐나요? 자, 그럼 쫙 정리가 됐으니까 다시 한번 기억을 잘 상기를 한 다음 사십오 초 이제 제대로 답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오 초 답변 한번 들어가 보죠. three, two, one. Begin speaking now.
Yeah, time's up. 네, 끝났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따라 사십오 초가 엄청나게 빠르게 느껴지죠? 워낙 꾸밀 게 많았고 시작 문장 틀에서 어, 뭐, 뭐, 뭐 하다 보면 시간이 확 가버리는 거. 그래서 꾸밀 게 많은 사진들은 그냥 육십 퍼센트만 내가 처리한다. 이런 느낌으로 가져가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우리 어, 만들어진 답변, 모범 답변 가지고 한번 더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is is a picture of a bakery. Bakery 사진입니다. This is a picture of a cafe도 괜찮고 안 되겠으면 This is a picture taken indoors. 내부에서 찍힌 사진이다로 커버도 가능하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 자, customer부터 출발이에요. A customer on the right. 오른쪽에 customer. 자, 여러분 이런 것들은요. 때때마다 붙여주지 않으면 생각보다 잊어버리고 그냥 휙 지나쳐버리기가 쉬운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위치 표현으로 왼쪽의 여잔지 오른쪽의 여잔지 조금 더 정확도를 주시는 거, 이것도 좋은 성적 상승의 요인이 되니까 꼭 붙여주시기 바랍니다. 어, 오른쪽에 고객은 쉬워요. Wearing a denim jacket. 데님 재킷을 입고 is standing and paying by cash. Cash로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돈을 내고 있어요 정도. 그 다음, 자, 여러분 이런 것들은 다 가져가고 계시죠? A sales clerk on the left. 왼쪽에 있는 점원은 with glasses and a hairband. Hairband와 glasses를 맨. With로 항상 액세서리를 장착해주면 좋겠습니다. Glass를 끼고 hairband를 한. 그러니까 사실 되게 많이 꾸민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에서 왼쪽에 있다는 소리까지 해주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너무 많이 꾸몄기 때문에 여기 apron, apron까지 꾸미는 건 너무 과하다 생각돼서 apron 뺐습니다. 사실 apron까지 해버리면 뒤쪽 꾸밀 시간 <laughs> 없어지실 테니까 적당히만 꾸미세요. Is dealing with the customer. 고객을 응대하고 있습니다로 간단하게 처리. 자, 그 다음 in the foreground 위치 표현 잊지 마세요. 그림의 앞쪽 전경에 I can see. 자, 여러분 사물이 보일 때 첫 사물은 무조건 I can see 이렇게 들어가겠다라고 본인이 미리 선택지를 좀 만들어 놓으면 시작 문장 딱 할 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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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필요 없단 말이죠. 그래서 사물 내가 가장 먼저 찾아서 묘사하게 되는 사물은 난 I can see 써버릴 거야. 이런 식으로 본인의 룰을 하나 만드세요. 잊지 마시고. I can see different types of bread. 빵들, 다양한 빵들이 보이고 and pastries는 사실 넣을 수 있으면 넣어주면 좋겠고 뭐 못하셨으면 요거는 제껴도 상관없어요. On the shelf. 그죠? 요 선반 위에 보입니다.
자, 그 다음 there are 무엇이 있다라는 표현을 우리 there is와 there are로 배웠는데 항상 복수급 때문에 문제죠. There are 정리를 하고 들어가셔야 돼요. There are stacks of paper cups 하면 paper cup의 쌓여짐, 즉 쌓여진 paper cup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이런 표현 알고 싶으시면 요걸로 정리하셔도 괜찮습니다. Paper cups are stacked 이렇게 들어가실 수도 있거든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골라서 쓰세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몇 줄로 쭉쭉 있죠. 그래서 in rows 몇 개의 열로 쭉쭉 쌓여 있다라는 거. 어디 옆에? Next to the shelf, 선반 옆에요. A coffee machine 끊고 bags of coffee beans 요겁니다. 요거 커피 machine 하나. 그다음에 bags of coffee beans 요거 커피 bean이 들어있어요. 물론 갈려있는 게 들어있을지 내가 알 수는 없지만 그렇다고 치면 채점자가 뭐 나한테 뭐라고 할 거예요? 그건 아닌 거죠. <laughs> 그래서 알아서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토익 스피킹은 토익과 달라요. 토익은 정답이 있지만 토익 스피킹은 정답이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이 그렇다고 하면 그냥 그런 겁니다. 우기세요. 뻔뻔하게. 오케이? 그래서 coffee beans and an indoor 요거 꼭 정리해보죠. indoor plant가 요거 말한 거거든요. 요거. 눈이 좋아야 되겠죠. <laughs> Indoor plant can be seen in the back. 뒤쪽에 보입니다. 그래서 명사, 명사, 명사가 can be seen in the back. 이렇게 하시면 이건 아래에 있었고 이건 위쪽에 있었고 하지만 전방위적으로 뒤쪽에 보인다라는 말로 간편하게 한 문장 안에 처리해 버릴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질구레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마무리는 I'd like to visit this place someday. 여기 한번 가보고 싶어요. 로 마무리하시면 돼요. 여기 한번 가보고 싶으시지 않으세요, 여러분? <laughs> 그죠? 그래서 토스 사진 중에 딱 보고 가보고 싶게 생겼다. 그럼 여기 한번 가보고 싶네. 이렇게 끝나주시면 만사가 형통해진다라는 저의 마지막 조앤스 팁 룰을 알려드리면서 자, 드디어 팔월호도 끝났습니다. 자, 이제 팔월호까지 왔어요. 이제 여름의 딱 중간입니다, 여러분. 이제 어느 정도 사진 묘사하는 것의 속력과 어, 약간 어떻게 하는지 흐름, 동선 파악하는 것들이 입에 익으셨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앞에 호들도 잘 한 번 더 정리를 해보시면서 연습 많이 하시고 구월호에 만나요. 바이바이.